의정부갑 선거구의 승자는 소방관 출신 오영환 후보가 차지했습니다. 지역 토박이를 내세운 미래통합당과 무소속 후보의 거센 도전을 뿌리치고 금배지를 거머쥔 겁니다. 민주당 영입 인재로 정치에 입문한 오 당선인은 소방관답게 사람 살리는 정치를 강조했습니다. 이를 위해 국가재난관리기구 설치와 재난취약계층 안전관리 특별법 제정을 약속했습니다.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으론 미군기지 내 아이티 연구개발단지 유치와 공공배달앱 출시를 공약집에 실었습니다. 그 밖에 호원 노인종합복지관 신설, 경기의료원 의정부병원 확장 이전, 팔 호선 녹양 연장 등을 반드시 이뤄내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.
또 소방관으로서는 최초로 국회에 입성을 하게 되는 아주 참 영광스러운 순간이기도 합니다. 앞으로 더욱 우리 국민이 더욱더 안전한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국민 생명을 위한 그런 법과 제도를 다듬어 나가는 일에 모든 최선을 다해 가겠습니다.